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철입니다. 지난 4월 15일 올려드린 5천만원대 구입 가능한 수입차 영상 5만 명이 넘게 시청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5천만원대 구입 가능한 수입차 2탄입니다. 최대 15.5% 할인율이 적용되어 1천만원 이상의 프로모션이 적용되었던 4월 대비 할인율이 더욱더 올랐습니다. 무려 24.7% 할인율이 적용되어 금액으로는 1,900만원입니다. 아반떼 기본형 가격이 1,975만원이니 아반떼 한 대 가격을 할인해주는 셈인데요. 지금부터 최대 24.7% 할인율이 적용되어 인기 국산차 가격으로 구입 가능한 5천만원대의 수입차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량은 아우디 A6입니다. 아우디는 최근 철수설까지 나오는 등 판매량에 많은 타격을 입은 상태입니다. 수입차 판매 10위권 밖으로 밀려나기도 했죠. 그래서일까요? 아우디의 주력 차종 A6를 시작으로 대대적인 할인 공세에 나섰습니다. 먼저 A6 45 TFSI 출고가는 6,969만원이지만 무려 17%의 할인율을 적용받아 5,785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2C5라고 표기된 모델은 전동 스티어링 휠 등의 일부 사양이 미적용된 모델입니다. 재고가 없는 경우가 있으니 꼭 재고 상황 확인 요청 부탁드리고요. 가능하시면 옵션이 정상 적용된 A6 45 TFSI를 추천드립니다. 출고가는 7,215만원이고 똑같이 17%의 할인율을 적용받아 5,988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2.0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적용된 전륜구동 모델이지만 독일 프리미엄 중형 세단을 5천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 다만 경쟁 차량인 BMW 5 시리즈와 벤츠 E클래스가 최근 풀 체인지를 출시한 것과 다르게 출시 연도가 여러 해 지난 점은 약점으로 생각됩니다. 아우디 브랜드의 강점은 4륜구동 모델인 콰트로죠. SUV가 아닌 승용 모델의 4륜구동을 대중화시킨 브랜드가 바로 아우디입니다. 다양한 옵션과 아우디 4륜구동의 매력을 느끼시고 싶은 분들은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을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출고가는 8,132만원이지만 역시 17%의 할인율이 적용되어 6,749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5천만원대 구입 가능한 수입차 두 번째는 지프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SUV 중 하나죠. 자연흡기 가솔린 모델인 3.6 리미티드 트림의 경우 출고가는 7,690만원이지만 5월 기준 지프금융 이용 시 무려 24.7%의 높은 할인율을 적용받아 5,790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난달도 할인율이 상당했는데 그보다 300만원이 더 저렴해졌습니다. 지프 그랜드 체로키의 경우 수입차로는 보기 드물게 94년 1세대부터 국내에 수입되었던 모델입니다. 현재 모델은 5세대로 지금은 지프 왜거니어 그랜드 체로키 L 아래에 위치하는 모델입니다. 전장 4,900, 전폭 1,980, 휠베이스 2,965mm로 국산차 중에는 제네시스 GV80과 그 크기가 유사합니다. 후륜구동 기반의 4륜구동인 점도 같습니다. 다만 엔진은 V6기통 3.6 자연흡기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 조합이며 최고 출력 286마력, 최대 토크는 35.1kgfm를 발휘합니다. GV80과 체급은 비슷하지만 5월 기준 실구입가가 5,790만원으로 일시불 리스 구입 예정이시라면 그랜드 체로키도 눈여겨보시고요. 세 번째는 지프의 할인율에 맞서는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미국의 대표 중형 SUV로 국내 시장에서는 산타페를 중형으로 부르니 국내 기준 대형급이라고 볼 수 있죠. 출고가는 6,865만원으로 16% 할인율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5,765만원입니다.
또한 국산 경쟁 차량인 현대 팰리세이드의 풀옵션 가격과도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다양한 매력을 갖추고 북미에서 오랜 시간 인기를 누리고 있는 차종인 만큼 가성비 좋은 대형 SUV를 원하신다면 포드 익스플로러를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곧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은 지금 모델을 구입하시고 실내 인테리어 등 업그레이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페이스리프트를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5천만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는 메르세데스 벤츠 브랜드입니다. 쿠페형 세단인 CLA 250 4MATIC입니다. 출고가는 6,250만원이지만 4월보다 상승한 13.6% 할인율이 적용되어 5,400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영상은 3호 AMG 모델인데요. CLA는 쿠페형 세단답게 frameless door가 적용되어 있고 스포티한 윈도우 라인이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작지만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갖춘 스포티한 차량을 원하시는 경우 추천드립니다. 2세대 CLA는 2020년 국내에 첫 선을 보인 차량인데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23년 12월에 출시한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기존과 달라진 점은 C클래스처럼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추가된 점이고 C클래스와 다른 점은 2.0 가솔린 터보 엔진 기반이지만 변속기가 8단 DCT가 조합된 점입니다. 제로백은 6.4초로 C클래스와 발진 가속력은 비슷하지만 듀얼 클러치를 적용해 스포티한 가속감과 상대적으로 낮은 전고를 적용, 무게중심을 낮추고 쿠페형 세단답게 스포티한 주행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참고로 영상에도 나오는 AMG 모델들은 현재 단종되었고 현재는 250 4MATIC 모델만 나옵니다. 현재 4월 대비 113만원 더 저렴해진 5,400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로 1, 2인 승차 환경이고 차량 외관 디자인을 중요시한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주인공은 아우디 A5 40 TFSI 콰트로 스포트백입니다. 출고가는 6,095만원으로 아우디 공식금융 이용 시 12.2% 할인율이 적용되어 5,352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기본 2도어 쿠페 모델을 기반으로 frameless 5도어 모델로 파생되었으며 전륜구동 기반의 4륜구동 방식인 콰트로 모델입니다. 이번 달엔 4월 대비 할인율이 대폭 올라 실구입 가격이 256만원 더 낮아졌기 때문에 벤츠 CLA나 BMW 4 시리즈 같은 스포티한 차량 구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콰트로, 즉 4륜구동의 안정감 있는 주행감이 강점이고 2.0 가솔린 터보 엔진과 자동 7단 변속기 조합으로 제로백은 6.8초입니다. 실구입가 기준 아래급인 벤츠 CLA보다 저렴하고 동급인 BMW 4 시리즈보다도 500만원 이상 구입가가 낮은 점이 장점인데 연식 변경을 통해 인테리어를 갈아엎은 BMW와 달리 기존 인테리어 디자인을 고수하고 있어 실내 기준 구형 느낌이 많이 나는 것은 단점입니다. 5천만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 여섯 번째는 폭스바겐 아테온입니다. 이륜구동 아테온의 경우 4천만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한데요. 오늘 소개드리는 모델은 4모션, 즉 4륜구동 모델입니다. 2.0 TDI 프레스티지 4모션 모델의 출고가는 6,190만원으로 실구입가는 16% 할인율이 적용되어 5,199만원입니다. 2.0 디젤 엔진과 듀얼 클러치인 7단 DSG 미션을 조합하였고 최대 출력은 200마력, 최대 토크는 디젤답게 높은 40.8kgfm를 발휘합니다. 상시 4륜구동인 4모션이 적용되어 있지만 디젤답게 연비가 상당히 좋은데요. 고속 연비는 16.2km, 복합 연비는 13.8km/l입니다. 디젤 엔진이 점차 비선호되고 있는 시대이기는 하지만 장거리 운전이 잦아 주유비에 민감하신 분들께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panoramic sunroof, adaptive chassis control, 전동식 파워 트렁크 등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비슷한 실구입가 차량 대비 옵션이 가장 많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5천만원대 초반대 가격에 상시 사륜구동, 디젤의 높은 연비, 동가격대 비교 모델 대비 풍부한 옵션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린 5천만원대 구입 가능한 수입차 2탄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차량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린 할인율 높은 수입 차량과 최근 인기가 높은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의 합리적인 장기 렌트 견적 등 어떻게 하면 좋은 조건에 신차를 구입할 수 있을지 고민이시라면 1577-8319 위 번호로 전화주시면 내 상황에 맞는 차량 옵션 추천과 합리적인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 외에도 빠른 출고 차량, 할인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더보기를 누르면 나오는 네이버 카페를 가입하시면 가장 빠르게 최신 할인 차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무철이었습니다.